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쉽고 바른 수학, 쉽바수학입니다. 오늘은 중 이 다시 일 일차 부등식의 활용 마지막 제삼 강 농도에 관한 공부입니다. 저번 시간에 거속시 유형을 공부했습니다. 그때 중요한 거 두 가지 기억하나요? 거리, 속력, 시간에 관한 관계식을 알아야 된다. 그것이 첫째. 둘째는 그림을 이용해서 내용 파악을 정확하게 하자. 그러면 그 그림을 통해서 식은 자연스럽게 유도된다. 농도에서도 똑같습니다. 농도에 관한 관계식 두 가지를 정확하게 알고 그림을 사용해서 내용을 파악하는 건데요. 농도의 관계식은 소금물의 농도와 소금의 양입니다. 그 속시와 마찬가지로 결국은 하나의 식인데 편의상 두 개로 나타냈습니다. 소금물의 농도는 보통 백분율로 표시되고 있는데 소금물의 량 분의 소금의 량 곱하기 백입니다. 이 농도를 어떤 학생들은 어렵다 그러고 또 금방 잊어먹는다 이런 얘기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러나 비율에 대해서는 잘 알 거예요. 비율, 농도, 확률 이런 수학 용어의 특성이 전체분의 부분이다 라는 겁니다. 쉽게 말하면 우리 반에 사십 명인데 안경 낀 학생의 비율이 육십 퍼센트다. 이거 웬만한 학생들은 다 풉니다. 우리 반 전체 학생 사십 곱하기 백분의 육십, 즉 전체 우리 학급의 인원수에 대한 안경 쓴 학생의 비율, 전체분의 부분 다 알거든요. 소금물의 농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소금물의 전체는 뭘까요? 당연히 소금물이죠. 그 중에 소금이 얼마나 들어가 있는가 라는 부분의 비율을 묻는 것이 농도입니다. 다시 한번 볼까요? 소금물의 농도 퍼센트는 소금물의 양분의 소금의 량 곱하기 백. 그렇죠? 전체분의 부분. 농도의 식을 잊어먹었을 때 항상 그것을 생각하는 겁니다. 아, 전체분의 부분이었구나. 그럼 전체는 소금물, 부분은 소금. 자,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소금물의 농도 기억합니다. 소금물의 농도는 소금물의 량 분의 소금의 량 곱하기 백. 여기에서 이 식이 나타납니다. 왜 별도로 외우느냐? 보통 소금의 양을 기준으로 식을 많이 세우기 때문에 소금의 양을 별도로 기억하는 겁니다. 소금의 양은 소금물의 양 곱하기 백분의 농도. 우리 반에 안경 낀 학생의 수는 전체 학생 수 곱하기 백분의 안경 낀 학생의 비율 퍼센트, 이런 식으로 구하는 것과 전혀 다르지 않아요. 똑같습니다.
꼭 이 관계식부터 먼저 확인을 하기를 바랍니다. 두 번째, 농도에 관한 그림은 어떻게 그리느냐? 지금 보이는 것처럼 비커로 나타납니다. 대략적인 형태의 간단한 비커를 그려주고 이 세 가지가 구별됩니까? 소금, 물, 합쳐진 소금물, 이 세 가지를 구별해서 일단 그려야 됩니다. 그리고 위에는 그 농도를 나타내는 거예요. 소금은 당연히 백 퍼센트겠죠? 물은 소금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영 퍼센트입니다. 그리고 소금물은 일정한 농도를 가지고 있겠죠? 그리고 밑에 소금의 양을 써주고 물의 양을 써주고 소금물의 양을 나타내면 됩니다. 많은 책에서는 이런 내용을 이 비커 속에다가 나타내줍니다. 인쇄물이기 때문에 그렇게 나타내도 깔끔하게 잘 드러나요. 그러나 우리는 직접 내 손으로 그리는 도형이기 때문에 그렇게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선생님이 권해주는 방법은 반드시 농도를 위에, 그 양을 아래 나타내자라는 겁니다. 문제를 풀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 일, 오 퍼센트의 소금물 이백 그램과 십 퍼센트의 소금물을 섞어서 농도 팔 퍼센트 이상인 소금물을 만들려고 할 때 십 퍼센트의 소금물을 최소 몇 그램을 섞어야 되는가? 역시 이런 문장제 문제로 나타나는 활용 문제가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이유가 글이 깁니다. 그래서 한눈에 안 들어온다는 거죠. 그래서 그림을 그리는 겁니다. 오 퍼센트의 소금물 이백 그램, 십 퍼센트의 소금물 십 퍼센트. 그리고 이 양을 몰라요. 이게 바로 미지수입니다. 이것을 섞어서 팔 퍼센트 이상이다. 우리 팔 퍼센트의 소금물은 알 수 있죠. 두 개를 더했으니까 이백 플러스 X가 됩니다. 이러면 식을 세울 수 있어요. 소금의 양을 기준으로 세웁니다. 소금의 양은 소금물 곱하기 백분의 농도, 소금물 곱하기 백분의 농도, 소금물 곱하기 백분의 농도. 그럼 끝난 거예요. 풀기만 하면 됩니다. 그러면 가장 쉽게는 양변에 백을 곱해줍니다. 천 플러스 십 엑스 천육백 플러스 팔 엑스, 이 엑스가 육백. 따라서 x는 삼백삼. 이렇게 해서 어렵지 않게 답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항상 그림 소금의 양을 기준으로 식을 세운다. 이게 대표적인 형태입니다. 문제 이 번 마찬가지예요. 팔 퍼센트의 소금을 사백 그램에 물을 넣어 농도가 오 퍼센트 이하가 되게 하려고 한다. 최소 몇 그램의 물을 넣어야 되는가. 또 그림을 그립니다. 팔 퍼센트의 설탕물 사백 그램. 여기에 물을 넣습니다. 물은 이렇게 그린다고 그랬죠? 물은 영 퍼센트입니다. 이것이 미지수예요. 물의 양이. 넣는다 그랬으니까 더해야 되고 오 퍼센트 이하. 이하니까 이렇게 되겠죠? 합쳐진 무게는 사백 플러스 엑스입니다. 일 번도 그렇고 풀고 있는 문제들이 비커 안에서 일어나는 거지만 우리는 비커를 세 개를 쓰면서 그 내용을 분해해 봤습니다. 그러나 동일한 식이 나오는 것은 소금의 양을 각각을 따지면 이 하나에 포함된 소금의 양과 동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식을 세웁니다. 소금물 곱하기 백분의 농도. 그리고 여기는 소금이 없죠. 영입니다. 처음이라서 식을 한번 써보면 x 곱하기 백분의 영입니다. 분자의 영인 값이 영이죠. 따라서 이 전체는 영입니다. 당연하죠. 물에는 소금이 들어가 있지 않으니까. 이것이 소금물의 양 사백 플러스 x 곱하기 백분의 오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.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양변에 백을 곱해주면 삼천이백, 이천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는 마이너스 천이백, x는 이백사십보다 부동 방향이 바뀌죠. 이래서 이백사십 그램 이상의 물을 넣었을 때 농도가 오 퍼센트 이하가 된다. 문제 삼 번. 사 퍼센트 소금을 삼백 그램에 소금을 더 넣어서 농도가 십 퍼센트 이상이 되게 하려고 한다. 농도를 올리는 방법은 물을 증발하든지 소금을 더 넣든지 두 가지 중에 하나겠죠. 그런데 소금을 더 넣는 것이 약간 난이도가 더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림을 그립니다.
사 퍼센트의 소금을 삼백 그램. 소금을 더 넣는다? 더해줘야 되겠죠? 소금은 백 퍼센트. 이 소금의 양이 미지수. 그래서 농도를 더 올립니다. 몇 퍼센트? 십 퍼센트 이상으로. 그러면 여기는 삼백 플러스 X. 물을 증발시켜서 농도를 올릴 때는 여기가 물 그림을 그려야 되고 영 퍼센트를 나타내야 되고, 또 증발이니까 플러스가 아니라 물이 줄어드는 상태니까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주면 되겠죠? 식을 세웁니다. 항상 똑같아요. 그림만 정확하게 나오면 그 다음부터는 다 편안한 겁니다. 이것도 원래는 그냥 X 해주면 되는데 처음이라서 이렇게 소금의 양의 식을 나타내왔습니다. 역시 양변에 백을 곱해줍니다. X는 이십, 이십 그램 이상의 소금을 더 넣으면 농도가 십 퍼센트 이상이 된다. 한 번 더 해봅니다. 이 문제 육 번도 구조 똑같은데 비커가 세 개 나오는 문제예요. 육 퍼센트의 소금물 육백오십 그램, 팔 퍼센트의 소금물을 섞습니다. 이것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미지수 X. 근데 여기는 물을 또 더 넣는다는 거예요. 물을 영 퍼센트겠죠? 사백 그램. 그랬더니 오 퍼센트의 소금물 이하가 된다. 그럼 이걸 다 더하면 얼마죠? 여기서는 천오십 플러스 X겠죠? 식은 동일합니다. 소금물 곱하기 백분의 농도, 소금물 곱하기 백분의 농도. 여기는 이제는 안 쓰겠습니다. 소금이 없죠? 물이니까 패스. 백분의 농도 역시 백을 곱해줍니다. 선생님, 왜 자꾸 백을 곱해주나요? 분수계수를 정수계수로 만드는 가장 편안한 방법입니다. 삼천구백, 오천이백오십 플러스 오엑스, 삼 엑스는 천삼백오십, X는 사백오십. 농도 유형의 문제를 살펴봤습니다. 학생들은 거리, 속력, 시간 유형보다 농도 유형을 더 어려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런데 그림만 정확하게 그린다면 농도 문제가 훨씬 편안합니다. 고등학교 수준의 농도 문제까지 처리가 어렵지 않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오히려 거리, 속력, 시간 유형의 문제가 이미 얘기한 바대로 문제 유형도 다양하고 난이도가 상당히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 어쨌든 일차 부등식 활용을 다 마쳤습니다. 유형별로 잘 정리하기 바랍니다. 다음 시간은 연립 일 차 방정식입니다. 수고 많았습니다.